2024년 독립운동은 행복한 독립운동입니다.
그 이유가 우리나라가
빼앗기지 않은 평화시대의 민주운동을 하기 때문에 법령상으로 주권을 찾는 독립운동법상 공정하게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국민기소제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1. 국민의 법입니다. 형입니다. 현행 형사소송법상
검사기소제입니다. 검사기소제는 실질적인 왕관 독재의 군주에게 고발하면 공소장 효력을 가지므로 국민이 기소하는 것을 국민기소라고 검사기소제를 국가는 고집하여 검사가 공무원 세금 이용 범죄를 기소를 하지 않나 온갖 공무원이 예산을 가지고 위법을 해도 법원의 재판을
국민이 주권이 있습니다. 왜 합니다. 검사가 기소를 안 해도 국민은 힘이 없습니다.
주권을 찾기 위하여
신청하지 않으면 처벌을
주권을 찾기 하여
민주주의적으로 법령을 개정하는
할 수가 없습니다.
민주주의적으로
국민청원.
법령을 개정하는 국민 신청 활동을 국민이 행위로 고발된 복지부 장관을 기초연금법 시행령과 진실로 다르게 법령을 위변 사업 시행 안내 업무지침을 장관이 하달한 것은 공문서 위변조죄에 해당합니다.
국회 게시판 올리기 딱정활 국민이 해야 합니다. 공문서를 2024년 1년에 약 3가지 위변조야 부패행위를 하는 것이
9천억 원 손실이 예상됩니다. 자유가 아닙니다. 국가를 망치게 하는 세금 낭비 행위만을 받게 하여 공문서 위변조 법을 삭제해야
재판을 받게 하여 공문서 위변조 부분을 삭제해야 방지가 될 것입니다.
지방 행정복지
방지가 될 것입니다. 공무원은 장관 지침이라고 한 달, 두 달 떼먹을 앞에서는 평등히 장관의 범죄를 묵인하고 도와주는 것이 자유가 아니면은 주권을 위하여 독립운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처벌도 것은 장합니다. 그러나 국민 국가
부채를 증가시켜 국민을 병재층 노예의 전락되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이 아무리 힘이 없어도 국민기소제 헌법에서 규정한 국민주권을 부패고발의 증거를 제출해도 대부분 검사, 경찰손에서 중지되고 공무원도 재판으로 해야 해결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방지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는 공무원의 있을 것입니다. 보건복지부 일부 조잡한 이야기지만
국민이 속속들이 알고 말만 뒤집힐 거라고 말한 것이 기억이 문서로 증언한 것입니다.
공무원 수십 명이 납니다. 것입니다.
공무원은 국민의 봉사자입니다. 결코 국민의 지배자가 되어 국가 부채를 증가시켜 국민을 고난에 빠지게 하면 안 될 것입니다.
이 형사소송법
진술서 증거주의를 폐지해야 합니다.
신술
폐지가 법령으로 민주화하는 독립운동의 강점기 시대의 독립군 등의 사형 등을 정당화시키기 위하여 고문으로 등에서도 진술서는 증거로 채택하지 않은 중에 판사가 실물 증거를 가지고 증거로 채택합니다.
일제입니다. 미국 진술서를 받은 것이며 재판 미국 등에서
국민기소제는 국민이 기소하면 24시간 이내에 법원 검사가 증간에 방해를 하지 못하면 재판 중에는 국민이 기소한 재판 후 집행을 확인함.
송치 판사가 소송을 취해합니다. 대로 처벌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므로 2년 임기 채용된 대부분 국민검사들입니다.
사기 등 재산
재산형 범죄는 대부분 벌금형으로 나오는 내용을 읽은 것으로 범죄 요건이 되면 벌금 2만 원이라도 징수해야 할 것이며 수사관이 이들을 보면 인정법죄가 아니면 모두 보석금을 내고 하루 만에 풀어준 몸으로 재판
국내에도 기억됩니다. 무죄 처리로 될 것입니다. 자유를 줍니다.